여호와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를 향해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를 향해 드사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같이 주의 이름으로 저들을 축복할지니 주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을 경배하였고 주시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았고 말씀 앞에 헌신된 삶을 살기를 결단하고 이제 주의 강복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마지막 시대 복음의 황혼기에 부름받은 주의 종들입니다. 불같은 성령, 철장 권세와 같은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주의 큰손 능력의 장중 안에 붙들림 받아 지옥의 빗장을 부수고 사망의 사슬들을 자르고 한 시대 주의 이름을 붙들고 마음껏 쓰임받는 주의 종들로 사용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물질의 사명자 붙여주시고 기도의 사명자들 붙여주시고 전도의 사명자들 붙여주셔서 주님과 신길 쫓아 저 종들이 사명의 길 갈 때에 오직 감사와 기쁨만이 있도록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질로 인해 가슴 아파하거나 물질로 인해 눈물 흘리거나 물질로 인해 하나님의 사역들이 제한받지 않도록 주여 형통의 복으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저들이 기도할 때에 미국 돈이 움직이게 하시고 저들이 기도할 때 일본 돈이 움직이게 하시고 천군 천사들이 일하고 천지가 요동케 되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있도록 저들의 입술에 책임져 주시길 소원합니다. 특별히 새은혜 연합방송과 장예영 대표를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새은혜 연합방송 장예영 대표가 이 어두운 시대의 어둠을 밝히고 주의 재림의 길을 예비함에 있어 귀히 쓰임받도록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